네, 안녕하십니까. 한가위티비 티스타티비 학교 기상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티님, 스카웃같이 생긴 여자가 사귀자고 하면 사귈 건가요? 아니요, 그걸 왜 사겨요? 존나 못생겼는데. <laughs> 저는 외모지상주의이기 때문에 어... 저는 못생긴 사람이라 안 사깁니다. 예. 내 마음이야. 자, 일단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방송 접었을 때가 첫 번째 시즌 원을 접었을 때 어, 대학교 간다고 접은 거예요. 대학교를 가서 제가 공부하려고 접었고, 두 번째는 이제 십사 년도에 군대를 전역하고 나서 이제 대학교 다니면서 일 년 동안 방송을 했어요. 별풍선 기부했을 때 일 년 동안 모았던 거. 그때가 시즌 투였고, 그때 접은 이유는 취업을 해서. 시즌 쓰리는 지금 시작되고 있죠. 예. 아마 어 보신 거는 제가 생각할 때는 시즌 원, 어, 대학교 갔을 때 접은 거, 그때를 군대 가서 접은 걸로 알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군대 가서 접은 게 아니에요. 십일 년도면은 제가 스무 살인데 대학교에 가서 접은 거죠. 야, 저그전인데? 맞아, 저그전인데. 스카웃이 다크보다 서열이 높은가요? 글쎄요, 다크보다 서열이 높은지 모르겠는데 다크보다 큰 것 같아요. 예.
Not enough minerals.
이티니 시즌 원은 어떻게 보나요? 제 마음속에서 보실 수 있고요. 영상 딱 하나 남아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유튜브에 구타 유발 프로토스라고 검색하시면 제 빡빡이 시절 어, 볼 수 있습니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예. 다시 실직자가 시작된 건가요? <laughs> 아니, 회사에 취업했다고요. 지금 게임회사 취업했다니까. 일 인 기업에 취, 취직했습니다 지금. 네, 여러분들 이티스타티비라는 게임회사에 지금 취직을 해서 어, 그 회사에 가면은 이제 스타크래프트만 열심히 하면 돼요. 그래서 스타크래프트만 열심히 해서 지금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그런 얘기죠. 예. 일 인 기업에 지금 다니고 있습니다. 이티스타티비라는 일 인 기업. 저그전인데 이거 사내봐 왜 이렇게 안 보이냐? 아, 왜 이렇게 막 서치야 또. 아, 왜 이렇게 운대가리가 없냐, 씨발. 아니, 뭐만 하면 씨발 뭐 하려고 하면 다 막 서치해요. 기분 나쁘게. 아이씨, 서치가 좀 돼야 뭘 하지, 씨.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자, 아, 제가 어 저를 뭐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은 꿈이 있는데 그 꿈에 관련된 교육을 들었는데요. 국가 교육을 들었는데 아, 씨발 답도 없다라는 판단을 내려서 내가 만들어가자, 내가 내 꿈을 만들어가자 생각해서 방송을 그냥 하는 건데!
Not enough minerals. Forces are under attack.
이게 클래스다 이 새끼야! 이게 이게 이티죠. 이게 이티. 자, 이게 클래스다. 흔든다. 엉덩이 흔들어줘요. 열받게. 후루루루루. 이티님도 흡연하시나요? 저 안합니다. 저는 술, 담배 다 안해요. 예. 저는 몸에 조, 안 좋은 건 다 안합니다. 커피도 안 마셔요. 예. <laughs> 몸에 안 좋은 건 존나 안 하는데 중요한 거는 불치병에 쳐 걸렸죠. 하여튼 슈발 세상 존나 불공평하죠. 그래서 열심히 살아봤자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죠 여러분들? 열심히 살면 뭐해 슈발. 아플 새끼는 꼭 아프더라. 그지? 꼭 슈발 관리 안 하는 새끼들이 슈발 존나 안 아프고 건강해요. 슈발. 세상 존나 불공평해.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꼭 존나 건강한 것만 챙겨 먹고 어 <laughs> 건강한 것만 챙겨 먹고 슈발 어 술 담배 이런 거 안 하면은 존나 꼭 아프더라고. 술 담배 안 하는데 왜 그러세요? <laughs> 죄송합니다 슈발. 이렇게 태어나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생겨먹어서 죄송해요 여러분들. 슈발 죄송합니다. 저그, 저그전이죠 저그전. 사장님 two hatchery lair를 가는 그런 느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제 lair, wraith를 못 써가지고 two star wraith를 안 써요. 예. 뭐 토스, 토스전이면은 약간 wraith를 그렇게 컨트롤 신경 안 써도 되니까 쓰긴 하는데 이 저그전은 좀 어려워요. 예. 저그전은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어려워서. 자,
Not enough minerals.
그지? 담배 피는 사람들이 더 오래 사는 것 같아. 그렇다고 피고 싶진 않아. 어, 아, 크론병이라는 병에 걸렸습니다. 네이버에 찾아보세요. 그 롬이 아니고 론이에요. 소화기관 병인데 어, 치료할 수 없는 병이죠. 배가 아픕니다. 그래서 내가 트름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었어. 물론 그게 아니었을 수도 있겠지만. 자, 여기서 발키리 가면서 골리앗 찍으면서 운영 갈게요. 일단 이 사벌처 drop이 성공할지는 모르겠는데 웬만해서 그냥 막히거든요. <laughs> 미친놈. 웬만해서 막힌대. 자, 웬만해서 막히는데 아 그래도 해야지. 뭐 어떡해. 이걸로 피해를 못 주면 답이 없는데. 갑니다. 아 잘하면 돼. 잘하면 돼 얘들아. 저 믿으시죠 여러분들? 믿죠?
Not enough minerals.
갑니다. 아마 하나 떨, 떨구는 클래스. 와 지렸다. 와 어떻게 이런 판단을 하지? 개쩔었다. 그지? 최소 이용호. 그러면서 올라가는 거 커트. 개 잘한다. 와, 와 섹스. 와, 아 야메테 구다사이. 아 스골.
쫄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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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았다. 와, 개쫄았다. 야, 이거 큰일 났어 상대방. 뭐가 큰일 났냐면은 mine 개발됐어. 좆됐어 너가. 야, 이거 들어오는 거 mine으로 커트. 아싸. 시간 끌어주면 mine 밟아요 이, 이 친구. 아싸. 그리고 mine 심어줘서 상대방 이거 뮤탈이거든요. Egg 깨요! 아이 터치기 상대방 불알! 아이 아, 불알이 아니라 터치기! 기가 막혔다 씨발놈아. 아, 죄송합니다. 욕, 욕을 하면 안 되지. 자, 일단 앞마당 다시 한번 견제. 와, 견제 견제. 사람 드론이 없어요. 사람 드론이 없어요. 아이고 열받아. 드론 다 말려, 다 말려, 다 말려. 집에 가, 집에 가. 어, 도망가, 도망가. 그리고 발키리, turret, 도적구 이러면서 벙커까지. 크으, 안 지겠다는 엄청난 의지가 보인다. 지지 않겠다.
Not enough minerals.
투발키리인데? 어떻게 뚫냐 이거?
Not enough minerals.
끝났죠? 지지 쳐야죠? 상대방 이걸 보고 안 나갑니까? 지금? 이걸 보고 안 나가요? 이걸 보고 안 나간다고? 사람 이상하네? 아니 드론 다 잡혔잖아요? 드론 영이야! 드론 지금 인구수 영인데? 이걸 안 나간다니? 아, 멀티가 있군요. 네, 이럴 줄 알았어 씨. 그렇다면 일단 멀티는 해야 돼. 과감히 멀티합니다. 이건 다른 거 필요 없어. 과감 멀티, 과감 멀티. 어쨌든 사례 본진 다 털렸기 때문에 탱크를 모아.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역, 역으로 bionic에 가는 건 에반가요?
Not enough minerals.
에바겠지? 역으로 bionic 가는 거는 좀 느리나? 차라리 mechanic 가는 게 낫겠다.
Not enough minerals.
예.
Not enough minerals.
근데 뮤타를 찍어야 되는데 muta 못 찍잖아.
Upgrade complete.
거지잖아. muta 릭스 나온 것도 없고요. 그래서 탱크 뽑아서 탱크 siege mode 한 다음에 멀티 깨면 될 것 같은데.
Not enough minerals.
멀티를 깨면 질려나? 내가? Late bionic. 어, 나쁘지도 않은데. Late bionic. 근데 내가 생각을 하다가 너무 늦었어. 적당히 생각해야 되는데.
Not enough minerals.
자, 쓰리 factory 가고요. 역 wraith? 오! 와, 생각 지렸다. 역 wraith? 얘들아, 요거 괜찮은데?
Insufficient Vespene gas.
역 wraith. 왜냐면은 아니 어차피 이 멀티 깨져요.
Insufficient Vespene gas.
사실. 그리고 뭐 운영하는데 딱히 그런 것도 없단 말이야. 영 wraith 이거 어 괜찮은데? 큰 그림 괜찮아. 어, 어차피 무탈로 할 거 없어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예, 어차피 무탈로 할 거 없고 저걸로 해봤자 뭐 앞마당 살짝 견제하는 그런 건데 에바 참치죠.
Research complete.
지금 할 수 있는 거 없, 없고.
Not enough minerals.
그래서 지금 vulture만 찍어내고 mine만 쳐신고 어차피 사례 mine 쳐시면 못 나오잖아.
Not enough minerals.
그래서 병력 끌고 갑니다. 이거 탱크 siege mode 돼 있거든요. 그래서 가고 앞마당에 turret만 살짝 지어주고 가스 짓고 turret 짓고 입구를 쳐막고 딱딱
Unacceptable landing zone.
Wraith.
Not enough minerals.
와, 지렸다. 이거 어떻게 망해 상대방? 우, 어떻게 하냐? Wraith를 가는 순간 상대방은 이건 답이 없잖아.
Research complete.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Mine 때문에 공격 뭐다, 그지?
Not enough minerals.
어쨌든 상대방은 지금 이거를 막아낼 수가 없어. 거기에 지금 가스를 Wraith에 투자를 해서 Wraith를 생산하면은 답이 없죠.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지렸다. 못 들어와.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서플이 왜 이렇게 안 지어지죠? 서플 안 눌렀나 내가? 안 눌렀네.
Need something destroyed?
오, 지렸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Landing zone.
응?
Add-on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거지. 그렇지. 환상적이야.
Insufficient Vespene gas.
환상적이야. 환상적이야. 뭘 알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내가 파는 게 환상적이야. 어, 어 환상적.
Insufficient Vespene gas.
좋아 좋아. 판타스틱하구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쨌든 이 병력 때문에 상대방 여기 묶여있고 병력이. 그러면서 Wraith를 모아주면서 이게 지금 히드라를 뽑고 있는데 이 Wraith 순간적인 견제가 상대방한테 굉장히 제대로 먹혀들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예. 그래서 이거를 상대방 감당하기 힘들지. 어. 좋았다. Wraith 좋았다. Wraith 모이고 있다. Wraith가 만약 실패하면 배틀로 가면 되지. 와, 씨발 어떻게 그런 생각까지 하지? 지렸는데?
Unacceptable landing zone.
나 씨발 천재 아니야?
Add-on complete.
이영호인데 거의.
Add-on
여기 뭐, 먹어요? 어차피 사내 공격 못 온단 말이야. 어. 야, 레이스 막힌 다음에 가면 되잖아, 배틀. 그 다음에 나 멀티 엄청 많고 사내 멀티를 깼기 때문에 이거 사내 굉장히 불리해요. 예. 두루루루루루루. 아싸, 여섯 시 발견. 가자. 그러면서 멀티. 사내가 이거를 지금 공격 자체를 생각 못하는 거야. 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싸. 레이스 업그레이드. <laughs> 좋았다. 야, 이 정도면 되지. 이 정도면 되잖아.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가, 갑시다.
Unacceptable landing zone.
좋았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게 상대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 머릿속으로 아, 이 새끼 지금 저기 병력을 쓰면서 멀티 깨는데 존나 집중을 했구나 생각인데, 중요한 거는 레이스가 요따구로 활동을 하면은 상대방 지금 당황한다고. 그지? 지금 드론도 없고 지금 굉장히 가난한 상태인데 힘들어요 상대방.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뭐야 이 새끼. <laughs> 도대체 지 혼자 와가지고 죽어버리네. 깔짝깔짝 좋았다. 자, 이러면서 배틀, 배틀 넘어가요. 레이스 더 이상 생산하지마. 탱크만 뽑고 탱크 배틀로 넘어갑니다.
Insufficient Vespene
배틀 존나 세요 여러분들. 배틀 좋은 거 아자, 알잖아. 자, 아니 가난하네 사내방. 개 가난하네. 멀티 또 할까? 게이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Landing zone.
어, 종이 비행기 슈발 존나 안좋아.
Not enough minerals.
흔들린다 사내바. 멀티 깨지고.
Not enough minerals.
깨졌어? 깨졌어. 취소도 아니야. 저거 깨진 거야.
Forces are under attack.
컨트롤. 와, 이 와중에 이걸 잡네. 어? 됐어. 톡!
Add-on complete.
존나 안 좋네 레이스.
Add-on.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좆됐다 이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어, 근데 탱크 이거 수비 좋은데? 상대방 본진 드랍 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중간에 멀티가 있다 보니까 멀티로 내린 것 같은 느낌이랄까? 그래서 이거를 막기만 하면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막기만 하면 이 배틀을 모르니까 상대방은 처참히 당해야지 뭐.
Add-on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insufficient Vespene gas. Base is under attack.
오씨, 좋은데?
Not enough minerals. Insufficient Vespene gas. Base is under attack.
멀티 안 깨지면 돼. 근데 상대방 멀티 깨졌고 나는 안 깨졌고 몰래 멀티 돌리고 있기 때문에. 두루루루루루루루루루 이거 개꿀. 좋았어. 핵 배틀 보여달라고요? 그거까지는 에반 것 같아.
Insufficient Vespene gas.
여기까지 가능해. 지금 일단 이 두 개의 멀티가 잘 돌아가고 있고 이거까지 가능해.
Not enough minerals.
배틀까지는 가능해.
Not enough minerals.
배틀 야마토로 앞마당 컴 hatchery 날리고 도망가고 막 이러면 돼.
Not enough minerals. Add-on complete.
야마토가 근데 존나 싸요, 여러분들 생각보다. 이거 차량 망했죠? 드라브는 안, 오는 거 아니야. 한번 했으면은 누가 슈발 당한 걸 또 당하냐 이 새끼야. 졸라 개무시하네 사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저거를 실패함으로써 중요한 거는 상대방의 멀티가 더, 아니 제 멀티가 더 들킬 가능성이 없어졌어요.
Not enough minerals.
예. 상대방이 때리다 보니까 어, 아이 뭐야 이거 슈발 이거 이득 볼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쭈바 이러면서 계속 여기다 투자를 하다 보니까 멀티에 신경 쓸 만한 그런 겨를이 안 되는 거죠.
Insufficient Vespene gas. Not enough minerals.
그죠?
Upgrade complete. Base is under attack.
그럼 나는 추가 멀티 사냥 끊고, 그지?
Insufficient Vespene gas.
또 hatchery 못 찍고 있고, 그지? 아, 배틀은 보고 나가야 되는데 나갈 것 같은 분위기 뭐냐? 이 멀티가 들키면 나갈 수 있어. 그래서 빨리 병력을 모아서 추가 멀티 하나 더를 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 돼.
터렛이 근데 많이 지어놔서 이게 drop하면서 overlord drop하면서 overlord가 먼저 죽고 시작하면은 drop에 굉장히 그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죠? 야마토 개발 안 했어. 아, 씨발 깜짝 놀랐네. 이것도 업그레이드 해줄까?
Insufficient Vespene gas.
하이브도 안 갔어. 진짜 가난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싸, 마이 마이 슈발 새끼야. 슈발. 이드 아홉 시인데 이벤트 해야 되는데. 아, 근데 배틀 보면 나갈 거예요.
Insufficient Vespene gas. Your forces are under insufficient Vespene gas.
그죠? 배틀 보고 안 나가면은 사람 새끼가 아니지. 와, 마인 좋구요. 컨트롤. 이거 아드레날린 업그레이드 된 친구가 아니라서.
Insufficient Vespene ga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Insufficient Vespene gas.
헤헤?
All crews reporting.
아, 여기 또 있었어? Starport가?
Good day, Commander.
근데 이 진짜 배틀이 모이면 모일수록 개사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진짜 그 막 배틀은 웬만해서 잘 안 쓰니까 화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엄청 세요. 엄청 세서 이 배틀을 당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당, 어, 대처를 잘 못합니다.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그죠? 실제로 배틀은 겁나 세요.
Base is under attack.
아이고, 들켜버렸네. 이제 출동 시기인가? 어, 저 멀티로 인해서 제가 얼마나 발전을 했는지 보여줘야 할 시기인 것 같아요.
Your forces are under supply depots required.
저기 멀티도 들켜버렸고. 좋았다. 좋아요. 깨, 깨, 깨. 다, 다 가져, 뭐. 상관없어. 나는 이제 배틀이 모였거든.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갑니다. 야마토로 사람 앞마당 hatchery 날리고 올게요. 기분 좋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래, 그래. 알았어. 아, 가자. 간다.
Base is under attack.
음, 가져, 가져. 가져. 가져, 이 새끼야! 야마토! 따라라라라라라라. 아, 뭐야, 어디 갔어, 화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또루루. 안 깨졌어? 베컨 배틀 컨트롤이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중요한 건 히드라가 잽이 안 된다. 왜 잽이 안 될까요? 존나 세니까. 본진 밀립니다. 히드라리스크 den이 없어지면 상대방이 뒷심이 없어요. 예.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싸워봐, 싸워봐. 형 이업이야. Scourge 나오죠? Scourge가 녹습니다. 보세요, Scourge! 죄송합니다. Scourge는 존나 세네요.
Complete.
역시 갓커지. 누가 Scourge 무시했냐? 야, 슈발 미친놈아.
Upgrade complete.
지는 거 아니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Oh my god.
Insufficient Vespene gas.
본진 밀고요. 그거 막으면 돼요. 예. 막으면 되니까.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무리 없이 막으면 돼. Battlecruiser 한두 개라도 있으면 막히는 거야. 그리고 Scourge가 이렇게 따로 놀면 안 돼요. 한 번에 와야지. 에, 한 번에 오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Spire 깨고요. 뭐야, 이거 안 깨져. 톡! 좋아합니다.
Battle cruiser operation.
본진 날아갑니다. 개막장. 개막장이지만 command 늘려줍니다. 왜 <laughs> command 늘리냐면은 어, 멀티 하려고. Command는 좋아. 여기 멀티 살아있으면은 뭐 할 수 있어요. 뭐라도 할 수 있어. 본진 안녕. 추가해서 가봅시다. 싹쓸이. 아, 겁나 오네.
Good day, Commander.
아, 지지 나갔네요. 막을 수가 없어.